그리고 차박도 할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어떤 그 승차감이 있을까 하는 거에 좋다고 타가지고 장거리를 가셨는데 멀미를 할 때가 가장.
네. 네, 안녕하세요. 오렌지테레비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택시와 그리고 LPG 차량 택시 두 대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택시 기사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서울에서 개인 택시 20년을 하고 있는 송태호라고 합니다.
그럼 이 차량 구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지금 만 4년 됐습니다. 지금 23만 주행 뛰고 있습니다.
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개인 택시 영업을 하고 있는 QM6 차주입니다. 저는 14년 경력이고요. 출고한 지는 한 달 되었습니다.
와, 완전 따끈따끈한 신차 QM6네요.
네네, 거의 7,000km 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니로EV 가격부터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4년 전에 할 때는 그 보조금이 1,900이 나왔고 제 현금으로 들어간 게 한 2,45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네. 보조금을 받은 후에 그 정도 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뭐 택시여서 더 할인을 받거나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택시여서 더 서울시 지원을 많이 받았고요.
네.
그 이외에 그 충전기라든가 충전 설치비까지 다 지원을 무료로 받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차량의 보험료는 어떻게 납부하고 계실까요?
보험료는 이 차량이라서 더 나오는 거는 없고요. 이 차를 구입하자마자 그 인사가 일주일 사이에 두 건이 있어가지고 그때 오른 가격으로 해가지고 한 400 정도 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연.
사고 때문에 보험료가 좀 높아졌는데 그럼 사고가 없었을 때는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나왔을까요?
그전에는 한 150 정도.
150 정도.
예.
네. 그러면 이번에는 QM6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은데요. QM6 구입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영업용 차량이다 보니까요, 부가세나 개별 서비스 등을 제외한 금액으로 2,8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보험료는 어느 정도 납부하고 계실까요?
보험료는 제가 1년에 120만 원 정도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다른 차량들이랑 비슷하네요.
네네.
세단을 운행하셨다고 들었는데 QM6로 구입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전 외관상으로 이제 모델이 마음에 <laughs> 들었습니다. 깨끗한 이미지가 참 좋았고요.
네.
안에 그 트렁크 공간 활용하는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전기차도 왜 구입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택시 경력이 오래되셨잖아요.
예.
근데 전기차로 바꾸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인프라도 전체적인 뭐 구축이 안 됐을지 모르지만은 처음 그래도 나라에서 시도하는 거니까 그때는 한번 해보고 싶었었습니다.
아, 전기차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다. 이렇게 차량을 구입하신 이유를 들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을 운행하면서 느끼셨던 장점이 있으실까요?
제가 이게 4년을 운행하면서 다시 또 아이오닉 5로 신청을 했는 상태입니다.
네. 4년 동안 이 차량을 운행하셨는데 전기차의 매력이 커서 또 다음 차도 미리 예약을 해두신 상태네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첫째는 연료비에서 5분의 1이기 때문에 많은 세이브가 됩니다. 우리는 영업용은 그 운행 거리가 멀기 때문에 1년, 2년 축적이 되면은 상당한 그 금액 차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충전을 제가 이 집에서 하다 보니까 끝나고 난 뒤에 가스 충전소나 이런 데 가야 되는 거를 안 해도 되고 바로 집으로 들어오니까
네. 그러면은 충전 가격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충전 비용?
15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한 달에 주행거리가 어느 정도 되실까요?
한 달 주행거리가 6천에서 7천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되는데 한 15에서 20만 원 정도 한 달에 납부를 하고 계시군요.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충전을 할 때는 뭐 급속 충전이나 이런 거는 그냥 한 번 충전할 때 비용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한 3배, 2배 이렇게 많이 나오고 한 40만 원 이상 잡아야 될 겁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집 앞 충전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 집에서 충전을 하셔서 월 단위로 조금 더 저렴하게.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를 선택하고 전기차를 앞으로 선택하실 분들에 대해서는 꼭 충전 인프라를 구축해 가지고 전기차를 영업용으로 하는 게 맞다.
네. 네.
자가용은 괜찮습니다만은 영업용은 하루 일과를 끝나면은 하루에 한 번씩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충전 인프라에 대해서 checking을 하고 난 뒤에 이 선택을 하도록 권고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집에서 완속 충전을 하고 나가면 1회 충전 시 주행 가는 거리?
충전 주행거리. 오늘 아침에도 제가 checking을 하니까 555km가 나왔습니다.
550 정도요?
예, 에어컨이라든가 히터를 켜지 않는 상태에서 갔을 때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히터를 켰을 때는 거기서 한 40km 정도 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여름에는.
그럼 겨울에는 좀 더 많이 줄어들겠어요?
그렇습니다. 겨울에는 히터를 켜야 되기 때문에 히터를 켜고 실험을 해보면은 250km에서 300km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엄청난 그 차이가 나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충전해가지고 한 12시간 쓰고 들어오면은 관계가 없는데 그 이상까지 밤 늦게까지 하려고 하면 두 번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럼 하루에 보통 어느 정도 운행을 하실까요?
제가 한 200km에서 250km를 운행하기 때문에 뭐 충전에는 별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네. 근데 제가 또 하나 궁금한 게 보통은 이제 택시 기사님들이 충전을 하고 나서 그 충전소에서 뭐 세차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고 계실까요?
복지 충전소에서 세차를 하고 있고 3,000원에 지금 세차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 이용을 합니다.
LPG 충전소에서도 세차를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개인택시 조합에서 그걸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또 트렁크 부분이 장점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네.
자가용으로 뽑은 사람들은 높이가 요만큼 높습니다.
아.
요 높이가 돼가지고 이게 좁아요.
네.
그런데 택시 전용으로 해가지고 처음 시도를 했던 거기 때문에 이게 밑에 깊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일반 그 니로EV 전기차랑 택시용이랑 다른 거군요.
그때 약간 변형을 시켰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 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게 좋아하죠.
<laughs> 네, 이렇게 QM6 신차를 또 구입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의 장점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제가 기존에 타던 그 세단 차량에 비해서 차체가 높다 보니까요, 이 탁 트인 시야가 좋았고요.
네.
그 LPG 차량만의 그 정숙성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2열과 트렁크 공간의 그 활용성이 좋다는 점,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또 병원을 가실 때 휠체어를 이용해서 가시는 환자분들이 이용하실 때 좀 더 수월한 점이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차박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 차박도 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잠은 집에서 편하게 자자라는 그런 마인드여서요.
네.
차박은 하지 않지만은 예, 그런 공간 활용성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개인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QM6로 차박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확실히 SUV다 보니까 넓긴 넓네요.
네.
근데 일반 가솔린 QM6에 비해서 이렇게 한 단 정도가 조금 더 올라와 있네요.
네, LPG 차량이고 안에 이제 도너 트렁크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높이가 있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요런 차이가 있군요. 소음이나 이런 부분은 어떠세요?
소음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지금 딱 보는 것처럼 방음 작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문제가 없으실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또 장점이 있을까요?
다른 장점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건데요.
네.
그 오디오가 꼭 튜닝한 것처럼 그런 사운드를 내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아, 정말요?
네, 그런 부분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오. QM6가 이 오디오 시스템이 되게 좋았네요.
네.
아, 그러면 확실히 예전에는 세단 모델을 이제 타셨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SUV로 바꾸니까 운행할 때 느껴지는 좀 차이점이 있으실까요?
실제로 큰 차이는 없고요. 예, 손님들도 요즘 들어서는 이런 SUV 차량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네.
예, 크게 만족하고 있는 부분이고.
혹시 요금은 그러면 일반 세단 모델이랑 동일한가요?
네, 동일합니다. 일반 택시입니다.
이 차량의 유류비도 좀 궁금한데요. 한 달에 보통 어느 정도 주행을 하시고 유류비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5,000에서 6,000km 정도를 운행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밤에만 운행을 좀 주로 하고 있고요.
네.
고속도로 주행이 많다 보니까 한 달에 50에서 60 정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LPG 택시를 운행하면서 주로 언제 충전을 하세요?
저는 이제 일 나가기 전에 충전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하루는 이제 충분히 운행을 하니까요. 매일같이 그렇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루에 한 번 정도 충전을 하면은 하루에 운행을 하시는군요.
네네네.
아, 이거는 뭐 비슷하네요. 네, 그럼 이렇게 두 차량의 장점을 제가 들어봤는데요. 그러면 혹시 이 차량의 단점도 있을까요?
예, 단점 중에 또 이게 손님을 태우고 가는데 장거리 손님을 탔을 때 장거리 손님이 그 차량을 멀미를 합니다.
브레이크도 좀 빨리 잡히고 가속도 빨리 돼서 멀미가 나는구나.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빨리 가고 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고 땡기고 하는 그게 이렇게 빨리 되기 때문에 멀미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를 갈 때는 꼭 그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을 해가지고 속도 조절을 거기에 맞춰놓고 가시면은 거의 일반하고 똑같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laughs> 네. 네. 그럼 멀미 나는 거, 그리고 또 단점이 있을까요?
문을 열 때 손님들은 그냥 내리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립니다.
네.
이렇게.
네.
다음 타시는 분들이 문이 안 열리니까 막 두드립니다. 손님들은 그렇습니다.
이게 조금 위치상 이렇게 되네요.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요게 2% 부족한 요런 배려가, 예.
이런 단점이 또 있었군요. 그러면 혹시 이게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전기차라서 따로 관리를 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실까요?
자가용 같은 경우는 10년에 20만 킬로의 그 AS 기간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영업용은 3년 정도 되면은 모든 게 끝납니다. AS 기간이. 저압 배터리 같은 경우 1년에 한 번 정도 조금 남아도 미리 선제적으로 갈고, 그 다음에 고압 배터리는 점검사항 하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가입을 해가지고 요 다른 차하고 조금 다를 겁니다. 요걸 달아놓고 요게 항상 체크를 합니다. 자동으로 여기서 checking이 돼가지고 이게 정보를 전송해서 핸드폰으로 연락이 옵니다.
네.
문자로.
일반인들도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오, 이거는 배터리 때문에 설치를 하신 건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checking을 하기 위해서.
너무 이제 신차라서 만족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단점이 있을까요?
SUV 택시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손님들이 좀 이제 비싼 요금의 택시가 아닌가, 이제 벤티라든지 그렇게 오해를 하셔가지고
네. 네. 저도 그랬거든요.
네. <laughs> 가끔씩 이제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반 택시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단이 일반적이다 보니까 그렇게 느끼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요금은 똑같다고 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또 단점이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무래도 세단 모델보다 크기도 크고 좀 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SUV라서 유류비가 좀 더 많이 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유류비의 그 차이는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의 승차감 때문에 손님들이 조금씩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SUV라서 조금 승차감 부분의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택시 운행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하면서 느끼셨던 좀 재밌는 에피소드나 이런 거 있으실까요?
굉장히 선구자적인 그런 선견지명으로 이 택시를, 전기차를 운행하시고 그다음에 선택하신 것 같아가지고 그런 이야기 들을 때 손님한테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사실은.
전기차 택시를 선택하신 거를 이제 또 손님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예, 예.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전기차가 몇 대 없었으니까 어떤 그 승차감이 있을까 하는 거에 좋다고 타가지고 장거리를 가셨는데 멀미를 할 때가 가장 <laughs> 좀 에피소드였었습니다.
네.
근데 예, 저도 그때 당시에는 전기차 운행에 관해서 많은 지식이 없고 했기 때문에 운행하는 방법도 잘 몰랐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실패도 겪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아, 이런 손님을 장거리 가면 이렇게 이렇게 운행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게 제 나름 예, 노하우도 생기고 이제 그렇습니다.
아, 그런 에피소드. 네. 조금 더 조심하고. 네. 맞아요. 전기차가 아직은 그렇게 흔하지 않다 보니까 또 내연기관만 운전하는 사람들은 전기차를 탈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궁금해서 일부러 전기차 택시를 탄다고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QM6 차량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공간 활용도가 장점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공항을 타깃으로 이제 이용하시는 그 택시 기사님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 기사님들이 이용하실 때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리어라든지 그런 짐 싣는 게 좋아서 공항 택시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오늘 두 분 덕분에 전기차 택시 그리고 LPG 택시의 장단점을 들어봤습니다. 택시를 운행하면서 어떤 차를 선택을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뭐 손님의 입장으로, 시청자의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재밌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두 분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오렌지테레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E1이 그린 친환경 세상. LPG, 수소, 전기 등 친환경 에너지를 한 곳에서. 포인트로 다양한 혜택까지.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 세상, E1이 펼쳐갑니다.